안녕하세요, 엘카입니다. 지난 딥상어동 커뮤는 잘 보내셨나요? 이번 주도 어김없이 이번 주 소식만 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엘카뉴스 시작할게요. 오늘 정규뉴스에서는 화요일부터 시작할 매우 느린 이벤트 야돈축제와 메가포켓몬 변경 소식 위주로 설명드리고 이번 주에도 진행될 스포트라이트 아워와 레이드아워, 고배틀나이트 일정까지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Very Slow Discovery, 매우 느린 발견 이벤트, 이른바 야돈축제가 시작됩니다. 유월 팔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유월 십삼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되는 이번 이벤트는 느긋한 포켓몬이나 활발한 포켓몬이 테마인 이벤트로 야돈과 야도란에 주목한 컬렉션 챌린지도 등장할 거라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 처음으로 포켓몬고에서는 가라르 야돈과 가라르 야도란이 출몰하고 메가 진화를 통해 메가 야도란으로 진화할 수 있는데요. 메가 야도란의 경우 가라르 야돈을 파트너 포켓몬으로 지정한 다음 독타입 포켓몬 삼십 마리를 잡으면 가라르 야도란으로 진화가 가능하지만 가라르 야도킹까지는 아직 구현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축제 기간 동안 야생에서는 야돈, 꼴깍문, 피그점프와 게을로가 자주 등장하고 운이 좋으면 야돈의 진화체인 야도란과 게을로의 진화체 발바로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드도 조금 변경되는데 일성 레이드에서는 가라르 야돈, 셀러, 꼬링크, 으라차와 알로리 질퍽이가, 그리고 삼성 레이드에서는 야도킹, 게을킹, 도깨굴, 잠만보가 등장합니다. 메가 야도란 또한 포켓몬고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메가 야도란의 메가 에너지를 얻는 방법은 두 가지로 야돈 축제 이벤트 진행 동안 메가 에너지를 획득할 수 있는 한정 필드 리서치 과제를 클리어하거나 다른 하나는 유월 팔일 오전 열 시부터 유월 십칠일 열 시 이전까지 등장하는 메가 야도란을 포획하시면 됩니다. 이벤트 한정 필드 리서치를 받고 무척 느긋한 리워드를 획득해보세요 라는 말이 공지에 있던데 음, 이번 리서치만큼은 모두 여유있게 즐겨봅시다. 이 밖에도 야돈을 테마로 한 컬렉션 챌린지를 달성하고 한정 야돈 포에버 티셔츠와 하이퍼볼 삼십 개, 그리고 경험치 삼천을 얻을 수 있고 야돈의 새로운 의상 아이템이 샵에 등장하며 몬스터볼 이십 개와 슈퍼볼 열 개, 그리고 야도킹, 킹드라 등의 포켓몬을 진화시킬 때 사용하는 왕의 징표석 한 개를 반드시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 한정 무료 박스도 샵에 등장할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 스포트라이트 아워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번 이벤트에서는 케이시가 등장할 예정이고요. 보너스는 포획사탕 두 배입니다. 딱히 쓸데도 없고 이럴지도 흔한 편입니다. 다음. 세 번째 소식 레이드 아워입니다. 매주 수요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번 레이드 아워는 지난주 레이드 아워와 마찬가지로 이번 주 또한 한 종류의 포켓몬만 등장하는데요. 바로 레지스틸입니다. 피브이포크에서 인정하는 하이퍼리그 일 위 레지스틸. 저도 이날은 라방 켜고 레이드 진행할 예정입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벌써 마지막 소식 고배틀 나이트입니다. 이번 고베리 시즌 팔 동안 총 세 번 진행되는 고배틀 나이트 중 벌써 두 번째 날인데요. 기간은 단 하루 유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약 여섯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이 기간 중에는 배틀 승리 시 그리고 배틀 일 세트 완료 시 고베리에서 랭크 올렸을 때 받는 별모래를 세 배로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베리의 통상 오 세트까지인 배틀에 이십 세트까지 할 수 있게 되어 합계 최대 백 회까지 배틀을 할 수 있습니다. 아직 고베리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날부터라도 바로 시작해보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꾸준히 이번 주 포켓몬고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